안녕하세요. Color Your Sales의 김민정입니다. 수많은 사람들 만나시죠? 영업하려면 사람들 많이 만날 때 기억을 남겨야 하는데요. 기억 남길 때 컬러만 한 게 없죠? 고유의 컬러를 찾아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꽃 받으실 때 기분 좋으시죠? 꽃마다 이미지가 있는데요. 장미꽃 받으면 열정적인 느낌이 들고 수국을 받으면 은은하고 청순한 느낌이 듭니다. 그 컬러를 주는 이미지, 조화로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사진을 한번 볼게요. 어떤 게 본인의 귀여움이 보이나요? 네, 여기에 오른쪽 사진이죠. 어떤 모습이 더 어울리기 예쁜가요? 네, 오른쪽에 이 사진이 좀 더 예쁩니다. 자, 이 사진 보면서 뭐가 느껴지시죠? 바로 입술이 느껴지시죠? 입술 컬러가 바로 보이는 게 과연 좋을까요? 이 사람의 더 매력이 더 느껴지는 게 더 좋겠죠. 이렇게 어울리는 컬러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럼 퍼스널 컬러를 하게 되면 어떤 게 좋을까요? 퍼스널 컬러를 하게 됐을 때 그 사람이 굉장히 조화롭게 보이잖아요. 조화로운 색은 첫인상을 좋게 만들어 드립니다. 자기다운 컬러를 찾는 거죠. 나다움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. 자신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전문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신뢰를 주기도 합니다. 신뢰성은 아주 영업의 중요한 부분이죠. 퍼스널 컬러를 찾게 되면 주름이 잘 보인다던가 다크서클이 잘 보이시는 분들을 조금 가릴 수 있어요. 그래서 기미나 잡티가 덜 보일 수 있고요. 그래서 고객님을 응대할 때에 계속 신경 쓰이는 게 줄어들죠. 그리고 무언가를 계속 사게 되는데요. 그런 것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실패템, 장롱템 이런 것들을 다 없앨 수 있죠. 네, 우리가 빨강에서 노란색이 섞이면 주황색이 되죠. 빨강에서 파란색이 섞이면 네, 좀 푸른색이 도는 이런 핑크가 됩니다. 노란색이 섞인 것을 좀 따뜻해서 웜 톤이라고요. 푸른색이 섞인 것이 blue base cool tone입니다. 웜 톤에서는 봄이 있고 가을이 있습니다. 쿨 톤에서는 여름과 겨울이 있는데요. 각각 유형의 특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봄 웜 톤은요, 옐로우 베이스여서 굉장히 상큼해요. 봄에 우리가 꽃 많이 피잖아요. 그때 꽃밭을 보면 와, 생기발랄하다 그런 느낌 들잖아요. 그렇게 생동감 있고 통통 튀는 컬러 잘 어울리십니다. 그래서 대비감이 있고 조금 비비드하다라고 하는데 좀 쨍한 색깔 있죠? 원색이 아주 잘 어울리시는 분들입니다. 이런 분들은 탁하고 어두운 색깔들을 좀 피해 주시면 좋습니다. 액세서리가 어울리는 것은 노란색의 골드, 그리고 반짝반짝 광택 나는 것들이 잘 어울리세요. 자, 여름 쿨 톤인데요. 제가 아까 앞에 수국 말씀드렸죠. 우리 여름날에 소나기 쏟아지고 수국에 탁 피었을 때 물기 머금은 듯한 그 투명감 기억나시나요? 그렇게 좀 은은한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울리십니다. 이분들은 너무 선명한 색이나 노란빛이 강한 것들은 좀 피해 주시면 좋아요.
그리고 파스텔 톤, 그리고 소프트하고 차분한 거, 시원한 느낌을 주는 색깔들이 잘 어울리십니다. 이런 분들이 액세서리를 쓰실 때에는 봄분들이 쓰는 노란 골드는 좀 피해 주시면 좋고요. 실버, 그리고 너무 반짝이지 않는 컬러들을 좀 써주시면 좋아요. 가을 유형이랑 여름 유형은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분들은 아까 흐릿흐릿한 느낌, grayish라고 해서 회색깔이 좀 섞이면 아주 잘 어울리죠. 자, 가을입니다. 깊고 고혹한 느낌을 주는데요. 좀 독특한 느낌의 색감을 써도 어머, 이건 잘 어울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단풍이 좀 많이 무르익을 때 그때의 색감들 생각해 보세요. 알록달록하지만 색감이 조금 어둡죠. 그래서 옐로우 베이스에다가 조금 다크합니다. 이분들은 이런 색깔을 잘 써주면 굉장히 세련되어 보여요. 그래서 깊이 있는 색, 따뜻한 색깔 써주시고요. 잘 쓰시면 고급스러운 느낌 잘 납니다. 어떤 걸 피해 주시냐면 너무 화려한 색깔, 아까 봄에서 썼던 쨍한 색깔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푸른기가 너무 강한 색깔은 좀 줄여주시고요. 액세서리는 노란색 골드 당연히 잘 어울리고요. 조금 매트한 느낌이 있어요. 너무 광택이 있지 않는 그러한 매트한 골드도 괜찮고요. 브론즈 컬러, 그리고 스크래치가 조금 난 듯한 그러한 액세서리 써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. 겨울 분들인데요. 푸른 베이스에다가 조금 다크합니다. 쨍한 느낌도 봄이랑 겹치는 게 있는데요. 우리 겨울에 크리스마스 시즌의 트리 생각해보세요. 좀 깊이감 있는 레드, 그리고 짙은 녹색, 그러한 색감들이 아주 잘 어울리고요. 하얀 눈이 왔을 때처럼 청명한 밝은 아주 선명한 색깔도 잘 어울립니다. 이런 분들에게 화려한 색깔 너무 잘 어울리고요. 투명한 것들도 잘 어울리고 이분들이 진정으로 블랙을 입으시면 아주 시크하고 멋있으세요. 피해야 할 컬러는 너무 노랗거나 탁한 느낌, 구름이 낀 듯한 그 아까 말했던 grayish라고 했잖아요. 그런 느낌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분들에게 광택 있는 액세서리 너무 추천드리고요. 그때에는 실버, 백금도 좋습니다. 그래서 플래티넘, 그리고 루비나 에메랄드 이러한 색깔 있는 액세서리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럼 모델분 모시고 효과 좋은 퍼스널 컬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내 입술 색깔은 어떻게 변하나? 코 옆에 혹시 팔자주름이 더 잘 보이나? 모델분께서는 봄, 웜 톤이신데요. 천이 없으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다운받을 수 있게끔 준비했거든요. Color Your Sales, 여기에서 함께 당신의 컬러를 앞으로도 잘 찾아가겠습니다.